주농부 단감나무 밭입니다. 감나무를 지어 오시던 분이 연세가 드셔서 더 이상 짓지를 못하고 2년 정도 묵혀두었더니 감나무가 엉망이 되었습니다. 공짜로 지어 먹으라 해도 지을 사람이 없습니다. 지금의 농촌의 현실입니다. 와우, 견적이 안 나오네. 우째 자르면 잘 잘랐다고 소문이 날까. 주지는 3, 4개를 가지고 가고 싶은데 이게 몇 개고? 이 나무 같은 경우는 주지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여섯, 7개 정도가 가고 있는데 주지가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나무의 모양을 딱 보니 변칙 주관형으로 키웠네. 그래, 맞다, 맞아. 처음에는 변칙 주관형으로 키우지. 이 정도쯤 되면 주농부가 좋아하는 개심자연형으로 바꾸어 줄 때도 되었지. 개심자연형으로 바꾸자. 가지치기의 3원칙 중에 햇빛이 잘 들게 하라 아이가. 중간에 있는 가지를 잘라주면 모든 가지들이 골고루 햇빛을 잘 받을 수 있겠지. 가지도 잘라버리고 싶어요. 왜냐면은 이 가지가 이 가지보다 위에 이렇게 위에 있기 때문에 이 가지가 위에 아래에 있는 가지 햇빛을 다 가리게 됩니다. 그러면 이 가지를 자르든 이 가지를 자르든 두 개 중에 하나는 잘라야 되는데, 아무래도 모양을 봤을 때 이 가지는 45도 이상의 하늘로 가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렇게 수평으로 키워보면 이 밑에 가지가 더 좋아 보이니까. 두 번째가 바람이 잘 통하게 하라. 바람이 잘 통하게 하려면 역시 가지를 많이 잘라줘야겠는데, 바람이 잘 통해야 각종 병충해에도 잘 견뎌낼 테고, 그 다음이 뭐더라? 그래, 맞다. 나무의 모양을 고려하라. 나무의 모양은 주지를 중심으로 키우면서 적절하게 부주지를 잘 배치하고 결과 모지들을 어떻게 정리하고 가지 갱신을 고려한 가지치기를 해라. 이거 아이가? 왔다, 주농부. 그동안 많이 주워 듣더니 제법 전문가 티가 난다.
그래, 또 있다. 나무의 골격이 되는 주지와 부주지의 각도는 35도 정도를 유지해서 하늘로 올라가지 않도록 옆으로 곧게 연장시켜서 양분의 이동을 원활하게 해줘야 되고, 주지의 각도를 35도 정도를 유지했을 때 영양분이 가지 끝까지 골고루 잘 전달된다는 이론이 있다. 가지가 하늘로 올라가게 되면 주간 가까이에 있는 결과지에 달린 감은 굵어지는 반면 가지 끝에 달린 감은 자잘하게 된다는 거다. 영양이 끝까지 전달이 잘 안돼서 그렇다네요. 주농부 감나무를 보니 35도 각도는 이미 걸렀다. 주가지에는 부주지들을 키워야 하는데 부주지도 옆으로 뻗어나가게 키워야 하고, 주가지에서 옆으로 숨은 눈에서 이쁘게 나오는 가지가 있으면 얼마나 좋겠냐마는 주농부 감나무는 눈 씻고 찾아봐도 그런 가지가 없다. 그렇다고 포기할 주농부는 아니다.
이렇게 잘라준 부위에서는 도장지들이 많이 나오게 되는데 여기도 마찬가지겠고, 도장지들이 나오면은 요 정도 가지에서는 도장지를 하나 살려서 좀 눕히면서 보조가지, 보조지, 예비지로 살릴 생각으로 요 가지는 잘라버렸고, 그 옆으로
부주지의 개수는 나무 크기에 따라 다르겠지만 한 개의 주지에 두 개 정도의 부주지가 적당하지 않겠나 생각됩니다. 이때 부주지는 주지보다 굵기가 작아야 하고요.
주가지가 이렇게 굵고 부가지는 주가지보다는 좀 가늘게 키워야 된다.
다른 부주지들과 방해가 되지 않도록 배치를 해야 됩니다. 나무의 큰 골격은 주지와 부주지로 잡아 놓았고, 이제 결과 모지를 배치해야 하는데, 결과 모지는 나무 전체에 고르게 붙이는 것이 좋겠네요.
요런 가지를 결과모지라고 합니다. 결과모지. 요 1년생 된 가지죠. 요 1년생 된 가지에서 요런 데서 새순이 나오면서 감이 달리게 되는데, 이 끝부분, 요 끝부분의 눈과 그 다음에 하나, 둘, 세 번째 요 정도까지 눈에서 이 새순이 나오면서 새순에서 이제 감이 많이 달리게 됩니다. 근데 요 밑에 부분, 요 기저 부분, 요 밑에 부분에서는 눈이 있지만은, 눈이 있어도 감이 달리기보다는 가지 형태가 되고, 그래서 이런 결과 모지들을 어떤 것들을 살려주고 어떤 것들을 제거해야 될지가 이제 큰 골격을 잡아놓고 난 다음, 저런 식으로 골격을 잡아놓고 난 다음 주지와 부주지들의 골격을 잡아주고 난 다음에는 요런 측지들을 잘 이제 살려서 어떤 걸 살리고 어떤 거를 버릴 건가를 잘 해서 해야 되는데, 지금 요거를 자르고 요거를 살리면은 조금 옆으로 가고 좋을 것 같은데 너무 약하니까 좀 짧고 한 20cm 정도 되는데, 20cm 정도 되는 걸 살려놔도 상관은 없는데 또 여기도 좀 짧고, 사실 요거를 자르고 뭐 이쪽으로 요거를 살려서 요렇게 키우는 게, 요거를 잘라버리고 요거를 키우고 싶은데 너무 가지가 이게 좀 약하고, 그래서 이거를 우선 살려뒀다가 또 저 가운데가 다 잘라버렸으니까 가운데를 잘라서 이 빈 공간이 생겨서 햇빛을 이렇게 잘 받으니까 요런 데서는 새순이 나오면은 감이 많이 달리고 잘 됩니다. 요런 가지들은. 그래서 요거 하나만 살리고 요런 옆에 가지들은 제거를 하고, 요런 것들을 살리고 싶지만 하고, 이제 요렇게 놔두면은 여기서 이제 감이 많이 달리게 되는 거죠. 근데 요 한 3개 정도로 이렇게 잘라버리면은 눈 여기 끝눈부터 한 3개 정도로 이렇게 잘라버리면은 이 결과지를 내지를 못하니까 감은 안 달리는 거죠. 감은 안 달리지만은 여 밑에 가지들이 나오면은 이 가지들을 키우기 위해서 이렇게 잘라버리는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도 하는 방법이 있고, 또 여기 같은 경우도 이게 결과 모지입니다. 아주. 근데 한 요것도 한 20cm 정도 되는 가지지만 한 30cm 정도 되는 가지들이 좋다고 그래요. 그리고 요런 결과 모지들의 어떤 간격들은 한 35cm가 적당하다 그럽니다. 한 35cm. 너무 요거는 촘촘히 붙었죠. 이런 건 다 잘라줘 버리고 요거 하나만 키우겠습니다. 하나만. 결과 모지 요 하나만 키워서 여기와 여기에 나오는 눈에서 감이 이제 달리게 하고, 또 요거는 뭐 잘라줘 버리고, 요 두 개가 경쟁이 되니까, 요거는 막 잘라버리고, 이렇게 잘라버리고, 요거도 마찬가지로 요 두 개 가지가 있으니까 요거는 잘라버리고 잘라주고, 그 다음에 여기도 보면 요런 가지 결과 모지 요게 참 좋습니다. 요거는 요게 튼실해 가지고, 물론 요게 더 튼실하고 참 좋은데 얘가 잘려버렸네요. 얘가 잘려버려 가지고 요거를 살리면 될 것 같아요. 요거를 살리고 요 가운데를 잘라서 가운데를 살려서 가운데를 자르고 요 양쪽 서로 반대되는 방향으로 키우고 싶네요. 이쪽으로 하나 나가고 이쪽으로 하나 나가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요런 것들은 뭐 잘라줘 버리고, 여기 두 개가 있으니까 잘라줘 버리고, 요 밑에도 뭐 잘라주고 요 두 개를 여기서 요 끝눈 여기서 나오고 하나 둘 셋 요 정도에서 세 가지가 나오면서 아주 감이 많이 달립니다. 또 여기도 가지가 좀 약하긴 하지만 또 잘 나올 것 같고, 아니면 요까지도 잘라줄 수도 있습니다. 요까지도 이렇게 탁 잘라버릴 수 있는데, 지금 여기 이 가지 정도는 감을 달아도 될 것 같으니까, 왜냐면 위치도 이게 감이 달렸다 하더라도 좀 처진다 하더라도 괜찮은 높이 정도 되니까 이걸 한번 살려보고, 원래까지 이렇게 하다가 내년쯤에는 이거를 자르든 이거를 자르든 해서 또 큰 거를 보고 또 자르고 하면 되니까 요렇게 지금 살려뒀습니다. 이쪽 부분도 이런 것들을 다 자르고 지금 결과 모지들을 어떤 걸 가져갈까 하는 그건데, 여기는 뭐 사실 너무 10cm도 안 되는 너무 잔 가지라서 감이 달릴지 안 달릴지도 모르고, 달린다 하더라도 이런 데서는 요건 짤마한 10cm 이하 되는 요런 결과 모지들은 감이 달려도 뭐 부실한 감이 되거나 달리지도 않거나 이런 데서 나와서 그래야 되는데, 그래도 이 가지를 키워야 되니까 이 요런 막 결과 요런 것들만 잘라 보겠습니다. 요렇게 요거는 좀 한 30cm 이상이 나오니까 이게 내년에 다행히도 잘 이렇게 튼실하게 커주면은 올해는 이렇더라도 내년에 써먹을 수가 있으니까 요렇게 한번 살려보는 겁니다. 요거도 잘라주고, 또 서로 지그재그로 키워야 되니까 여기를 하나 두면은 여기를 자르고 여기를 하나 키우고 또 여기를 잘라주면은 요거를 키우고 요거를 잘라주면은 일로 하나 키우고 일로 하나 키우고 이런 식으로 이 내년을 대비한 가지치기를 했지만은 이게 알 수는 없어요. 이게 다행히 잘 커줄지 튼실하게 자라줄지 좀 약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결과 모지들을 어떻게 잘 살려 놓을 건가 하는 이 과정이 이제 중요한 거죠. 너무 막 잘라버리면은 너무 가지가 없으니까 그래서 놔두받고 이런 식으로 결과 모지들을 정리하는 과정은 이렇게 했습니다. 여기는 도장지를 이렇게 잘라서 한 눈을 한 3, 4개 정도 두고, 3, 4개 정도 두고, 여기도 마찬가지 한 3, 4개 눈을 두고 도장지들을 이렇게 다 위에서 잘라줘서 내년에 요런 데서 요런 밑에 눈에서 결과 모지를 살려서 내년에 감이 달리게 하기 위해서 요렇게 다 잘라뒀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요런 다 도장지들이 막 하늘로 올라가고 있어서 계속 키울 수가 없기 때문에 뻔 모양들의 새순이 나오면은 유인을 해서 눕혀 가지고 가지를 새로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다 그냥 잘라준 겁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감달기 포기죠. 이런 데서는 새순이 나와도 감이 안 달리니까 다 이런 부분은 원래 감 나는 건 다 포기입니다. 나무 모양을 잡기 위해서 다 요렇게 군데군데 요렇게 전부 많이 잘라뒀습니다. 저기도 저런 게 있고 군데군데 이렇게 많이 보입니다. 이런 것들이. 이렇게 도장지들을 잘라 주었는데 올해 어떻게 가지가 나올지는 작년에 잘랐던 샘플을 보시면
이 감나무 가지를 보면은 작년에 여기서 잘라줬는데 잘라준 부위 여기서만 이렇게 집중적으로 가지가 이렇게 나오고 요 밑에서는 가지가 나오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런 특징이 있어요, 감나무가.
특히 감나무는 이와 같은 정부 우세성이 강해서 가장 높은 곳에 위치한 눈에서 발생한 가지가 세력이 제일 강하게 자라고 아래의 눈으로 내려올수록 가지의 세력이 약해지거나 나오지 않는다는 특징을 이 샘플 가지에서 볼 수 있습니다. 주간을 높게 하는 변칙 주간형으로 키워온 감나무를 가운데 공간을 열어두는 개심자연형으로 바꾸었습니다. 가지치기를 하면서 느낀 점은 마음속에 그리는 그런 이쁜 가지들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아쉬움이 남습니다. 미흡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